두 근을, 이 2차 방정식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는데요. 알파 플러스 베타는 5가 돼야 되죠. 그쵸? 알파 베타는 1이 됩니다. 그러면 두 근의 합이 양수죠. 두 근의 곱도 지금 양수죠. 그러면 알파하고 베타라는 것은 두 개 다 뭐가 돼야 돼? 양수가 되고 양수가 된다는 소리예요. 합과 곱이 다 양수이기 때문에. 그랬을 때 우리가 누구 값을 구하라고 했냐면 루트 알파 플러스 루트 베타의 값을 구해달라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 자, 그래서 루트 알파 루트 베타의 값을 구할 수 없으니까 얘를 제곱해보면은 알파 2배 루트 알파 루트 베타 플러스 베타입니다. 그쵸? 알파 플러스 베타가 지금 얼마라고요? 5가 되어 있죠. 그쵸? 2배 루트 알파 베타라고 쓸 수 있는 거고요. 알파 베타는 1이니까 얘가 1이 돼서, 그쵸? 7입니다. 그래서 루트 알파 플러스 루트 베타의 제곱이 7인 거죠. 얘를 제곱을 풀어주면 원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인데 아까 여기서 뭐라고 했어요? 알파도 양수, 베타도 양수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플러스 루트 7인 거죠.